아니, 나이만 밝히는 게 아니었나요?
어우, 예.
기도신문.
82년입니다. 기도신문. 뭔가가 폐지가 됐어요. 그리고 중고생 교복 및 두발 자율화가 발표됐고요. 전 사실 왼쪽 밑에 기사가 더 많이 들어오는데 일단은 <laughs> 토익 시험이
아니, 뭔가 제 신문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.
기두 씨가 한번 풀어보시겠습니다. 뭐가 폐지됐을 것 같아요? 82년도.
뭐 본고사, 요즘 뭐 학력고사 뭐 이런 거?
오!
학력고사가 또 이제 나중에 수능 이런 걸로 바뀌잖아요. 나중에 후에.
맞나 보다.
거의 뭐 완벽하죠.
네, 맞아요. 요즘에는 수학능력 시험을 바꿔서 입시도가 바뀌었지만 82년도는 학력고사였다고 해요. 정답이 아닙니다.
<laughs> 맞는 줄 알았는데.
정답은 보시죠.
아, 야간통금. 아, 야간통금. 야간통금.
예. 그러면 이제 저희가 야간통금 폐지 밑에 있는 왼쪽 밑 저 기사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뭔가 궁금하지 않나요?
야간통금. 아,
전두환 장군이 12.12 사태를 일으킴을 받잖아요.
네.
우리나라의 11대 12대 대통령이 됩니다. 근데 이제 간선제로 대통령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국민의 심판을 받은 게 아니에요. 그리고 이제 말이 많죠. 뭐 유신의 연장이다 이러니까 국민의 관심을 딴 데로 돌리라고 정책을 씁니다. 그게 3S 정책이에요. 3S가 뭘까요?
그렇죠.
스포츠, 섹스, 스크린, 요 세 가지예요.
스포츠, 섹스, 스크린 맞아.
옛날 로마 황제들이 로마 시민들의 그 선심을 살라고 했던 거예요. 그래서 로마 황제들은 콜로세움을 만들어 놓고 검투사 경기를 합니다. 스포츠죠. 그다음에 3,000명 들어가는 공중 목욕탕에 남녀가 같이 목욕을 하게 하죠. 뭐 이런 것들을 주로 많이 했다고요. 그리고 뭐 검투사 장면이 곧 스크린이 될 수도 있죠. 극장이니까. 근데 그걸 이제 오늘날 독재자들이 그대로 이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저 당시가 이제 전두환 대통령 시절인데 국민의 혼을 쏙 빼놓기 위해서 야간 통행 금지를 풀어버리고 두발 교복 자율화를 시키고요. 저 때 제가 저 세대예요. 저는 교복을 입어본 적이 없어요. 두발 교복 자율화 1세대라 제가 그때 머리를 여기까지 길렀어요. 이렇게 감았어요, 이렇게. 우리 동창들 알 거예요. 제가 이러고 다녔어요, 이러고.
이거 예, CG 들어갑니다 지금.
이렇게 하면 팍 날리고 묶고 그러고 다녔어요.
몇 감는다고 하죠? 몇 감는다고.
고무신 신고 추리닝에 그렇게 학교를 다녀도 뭐라 그러는 사람 없고 영화 써니나 응답하라 보면 다 사복 입고 있죠. 그게 저 시대예요. 그리고 저 때 이제 스포츠 그래가지고 이제 프로야구. 예, 그때 이제 출범되고 그다음에 에로 영화 전성시대였어요. 저는 지금도 다 기억나요. 애마 부인이 13탄까지 나오고요. 뽕부터 시작해갖고 오양의 아파트, 간호사의 사생활, 제가 너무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은데.
선생님 거기까지만 말씀해 주세요.
아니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게 왜냐면 그 세대는 다 알고 있는 작품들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또 내수 경기가 또 좋아져요. 소비를 하니까. 뒷걸음질 치다가 쥐잡는 격으로. 그래갖고 좀 약간 환락의 시대? 그런 시대가 바로 저 시대였죠.
하필이면 제 신문에 이렇게 눈을 계속 보다 보니까 또 야릇한 것 같기도 하고.
그런 애들은 예, 예.
예.
잘 어울리는 신문이네요, 사진.
그러네요.
어딜 가지? 야간통금폐지.